안녕하세요. 공시법의 배세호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시험 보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세 번째 시간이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집중력이 많이 흐트러진 상태에서 시험을 보셨을 테니까 더 힘들었을 텐데, 게다가 우리가 작년이나 재작년에 비해서 문항도 좀 더 어렵게 출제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체감하는 난이도는 힘들으셨을 텐데요. 항상 문제는요, 때로는 어렵게도 나오게 되고 때로는 쉽게도 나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맞춰야 될 문제, 기본적인 문제만 정확히 맞추시면은 합격 점수는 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요. 항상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기본적인 내용을 중시하는 그런 방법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리라고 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은요, 올해 시험은 작년에 비해서 지적에서 한두 문제, 그리고 등기에서도 한 두세 문제 정도가 좀 어렵게 출제가 됨으로써 전체적으로 작년, 재작년에 비해서는 한 4개 정도 더 어렵게 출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을 텐데, 그 어렵게 나온다고 하더라도요, 기본적인 내용, 우리가 기본기만 충실하면은 합격할 수 있는 점수는 충분히 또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공부할 때는 항상 기본적인 내용, 정확히 맞아야 될 내용들을 확실하게 가지고 가는 건 그런 공부 방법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올해 시험 문제를 하나씩 지적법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은요, 지목의 종류, 우리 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28가지 지목의 종류와 관한 것인데, 그러니까 익숙하지 않은 내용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기역의 선로용지, 이건 없고요. 비읍의 항만용지, 이런 건 없죠. 그러나 체육용지, 창고용지, 철도용지, 종교용지는 존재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2번은 측량 기간에 관한 내용인데요. 자, 먼저 지적 기준점의 설치가 필요 없다고 했으니까 기초 측량 시간은 빼고요. 자, 그 다음에 당사자 합의에 의해서 40일로 정했습니다. 그러면 40일로 합의해서 정하면 어떻습니까? 그 중에 4분의 3은 측량 기간이고, 그 다음에 4분의 1은 검사 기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맞출 수가 있겠죠. 그래서 측량 기간 30일, 검사 기간은 10일이 되겠죠. 10일. 2번이 되는 것이죠. 자, 1번의 답은 이제 5번이 되는 것이죠. 5번이고요. 자, 3번은 토지의 등록 절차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했는데요. 자, 1번은 직권 등록주에 관한 내용이죠. 토지 이동이 발생했을 때 소유자의 신청을 받아서 지적소관청이 결정을 하고, 신청이 없다고 하더라도 지적소관청이 직권으로 결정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2번 보시면요. 세 번째 줄 보시면은 토지 이용, 이용은 우리는 다루지 않죠. 이동 현황 계획을 수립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지번 변경은요. 지번 변경은 지적소관청이 하는 겁니다. 다만 시도지사 승인을 받아서 지적소관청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4번에 일시적 임시적 용도로 일시적 임시적 용도로 사용되는 경우는 지목을 변경하지 않는다라는 것이고요. 자, 5번은 600분의 1 경계점 좌표 등록부 등록지역은 0.1제곱미터까지 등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0.1 미만일 때 0.1로 등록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는 뭐 간단하고요. 4번 보시면은 지상경계점 등록부, 지상경계점, 토지 이동에 따라 경계를 새로 정할 때는 지상경계점 등록부를 작성 관리하게 되는데, 여기에 이제 등록되는 사항에서요, 우리가 두 문자로 외웠었죠. 8가지가 되기 때문에 좀 많습니다. 그래서 소, 지, 뭐 이렇게 좌지, 종, 위, 설사 해가지고 어떻습니까? 이렇게 외웠죠. 소재, 지번, 경계점 좌표 등록부 등록된 지역은 좌표, 그 다음에 지목, 종류, 위치, 설명도, 사진 파일. 자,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 2번 사진 파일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2번이 해당하는 사항이고요. 자, 5번은 축척 변경에 있어서의 그 숫자들 맞추는 거, 그죠? 그래서 먼저 첫 번째는 토지 소유자 3분의 2 이상의 동의가 필요하고요. 자, 축척 변경은 시도지사 승인사항이죠. 그래서 시도지사 승인사항에서 우리가 두 문자로 외우는 게 있죠. 지반축, 지번 변경, 그 다음에 반출, 지적공부 반출, 그 다음에 축척 변경, 시도지사 승인사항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내용 보시면은 이제 시행 공고가 나게 되면 공고일로부터 30일 이내에 경계점 표지, 경계점 표지, 지상 경계의 경계점 표지를 설치해야 된다. 그러니까 4번이 되는 거죠. 자, 요 내용도 여러분 우리가 쉽게 다 맞추셨으리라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6번인데요. 6번은 우리가 지적 측량을 이제 의뢰할 수 없는 것, 그러니까 소유자가 의뢰하는 측량이 아닌 것 해가지고요. 자, 1번부터 4번까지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지적법 시간에 많이 다루는 내용이죠. 1번은 이제 바다로 된 토지의 등록 말소, 해면성 말소 측량. 2번은 등록 전환 측량. 3번은 등록상 정정 측량. 4번 도시개발 사업 시행지역에서는 지적 확정 측량. 자, 이런 것들은 어떻습니까? 다 의뢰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자, 그런데 5번에 지적재조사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 지적재조사업에 따른 토지 이동이 있는 경우, 이럴 경우에는 신청에 의해서, 그러니까 토지 소유자나 이해관계인의 의뢰에 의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점에서 틀린 것인데, 자, 지적재조사에 관한 특별법을 주로 다루지 않는 내용인데 출제가 됐는데요. 아마 이 부분이 1, 2, 3, 4번을 정확히 이해하셨으면 5번을 찍었을 텐데 잘 다루지 않았으니까 한 6번 정도가 좀 생소하게 느껴질 수는 있었으리라 봅니다. 자, 7번은요, 지목에 관한 설명인데, 자, 지목은 우리가 많이 했던 거죠. 자, 1번은 수도용지가 맞는 내용이죠. 자, 2번은 공장부지 조성공사가 준공된 토지다. 그러면 공장용지죠. 산업용지라는 건 아예 존재하지 않고요. 3번은 유지에 관한 내용인데 두 번째 줄 오른쪽 보시면은 연왕골 등이 자생하면 유지입니다. 재배하면 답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4번도요. 물을 상시적으로 이용하지 않고 곡물 등을 주로 재배한다. 상시적으로 이용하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그건 전이 됩니다. 그러나 뒤에 죽림지는요. 우리가 임야는 외우셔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수림지, 죽림지, 암석지, 자갈땅, 모래땅, 습지, 황무지. 자, 여기에 죽림지가 있죠. 죽림지는 임야인 것이죠.
그 다음에 4번은 4번이고요. 4번 했고요. 자, 5번 보시면은, 자, 이것도 많이 했죠. 학교용지, 공원, 종교용지 안에 사적이 있으면은 사적지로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1번만 맞는 내용이죠. 자, 8번은요. 지적 확정 측량 실시 지역에서 지번부여 방법을 준용하는 것으로는 또 우리가 두 문자로 외웠잖아요. 그래서 지, 개, 축 해가지고 세 가지. 지번 변경, 행정구역 개편, 축척 변경. 이 세 가지를 우리는 지적 확정 측량 실시 지역에서의 지번부여 방법에 따른다. 그러니까 기역에 있는 지번 변경, 니은에 있는 행정구역 개편, 그다음에 3번, 디귿에 있는 축척 변경. 이 세 가지가 지적 확정 측량 실시 지역에서의 지번부여 방법에 따르는 경우죠. 그러니까 3번의 기역, 니은, 디귿이 해당될 것이고요. 자, 9번은 경계점 좌표 등록부를 갖춰두는 그 지적 공부, 도면, 지적도가 되겠죠. 틀린 것은 해서요. 자, 1번 보면은 지적도에는 해당 도면의 제명 옆에 뭐라고 적습니까? 수치가 아니라 좌표라고 적는 것이죠. 그러니까 1번이 뭐 바로 틀렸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10번도 많이 했던 거죠. 자, 등기 촉탁에 관한 내용이죠. 자, 등기 촉탁 관련돼서 등기 촉탁을 하지 않는 것. 그래서 대표적인 것이 신규 등록이다. 신규 등록은 등기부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신규 등록은 등기 촉탁을 하지 않는다. 많이 했던 거죠. 4번 보시면 신규 등록이죠. 지적소관청에 신규 등록하는 토지의 소유자를 직접 조사하여 등록하는 경우. 어떻습니까? 이런 경우는 등기부가 없으니까요. 소유자를 조사해서 등록을 했던 아니면 토지의 표시를 등록을 했던 상관없이 등기부가 없으니까 등기 촉탁을 할 필요성이 없는 거죠. 자, 11번은요. 지적공부 복구에 관한 내용인데요. 자, 복구에 관한 내용도 우리가 좀 공부를 한 내용이 있죠. 그래서 복구는 어떻습니까? 지적소관청 1번에 지체 없이 복구하고요. 자, 2번 소유자 복구는 부동산 등기나 확정 판결에만 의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토지 이동 정리 결의서는 토지 이동 정리 결의서 복구 자료에 해당되는 거죠. 지적 공부를 만들 때 사용했던 자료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4번이요. 4번 측정 면적과 도면 위에서 그러니까 복구 자료도에서 측정 면적과 복구 자료 조사서에서 조사된 면적이 허용 범위를 초과하는 경우는 둘 중에 하나가 잘못됐는데 뭐가 잘못됐지 모르기 때문에 이때는 복구 측량을 해야 된다. 그래서 1, 2, 3, 4번은 다 맞는 내용이고요. 자, 5번 보시면은 지적 공부를 복구하려는 때는요. 이때는 해당 소지 소유자에게 복구 신청을 하도록 통지하는 것이 아니라 복구는 지체 없이 복구를 하고요. 자, 복구하려는 토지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개시를 통해서요. 이의 신청을 받는 거죠. 그래서 먼저 개시를 하고 소유자 등에 이제 이의 신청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개시만 하는 겁니다. 복구 신청을 하도록 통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개시하면 되네요. 개시하고 그 다음에 이의 신청을 받아서 이의 신청 절차까지 모두 끝나면은 복구하는 거죠. 그래서 11번에는 이제 5번이 틀린 내용이고요.
자, 12번이 좀 이제 까다로울 수가 있었을 텐데요. 자, 통지하는 경우요. 자, 통지하는 경우, 이제 지적 정리가 되면 통지하는데 통지하지 않는 것들에 가지고 우리가 외우는 것들 있죠. 행정구역의 명칭 변경, 또 토지 소유자가 직접 자기가 신청을 해서 정리가 됐을 때, 또는 등기 완료 통지에 따른 소유자 정리됐을 때, 이런 거죠. 자, 그러면요. 5번 같은 경우에는 다 2번, 2번 직권했죠. 3번 대위했어요. 그러니까 직접 토지 소유자가 신청한 게 아닙니다. 토지 소유자. 4번도 직권을 하는 경우에요. 5번도 행정구역 개편도 어떻습니까? 신청해서 되는 게 아닌 것이죠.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통지가 이제 필요한 경우죠. 그러나 1번 같은 경우에는요. 자, 도시개발 사업 시행지역의 토지로서 그 사업 시행에서 제외된 토지의 축척을 지적소관청이 변경 등록하는 경우. 그래서 제외된 토지를 변경 등록하는 경우, 자, 이 경우에는 뭐 통지할 필요가 없는데, 통지할 필요가 없고요. 2, 3, 4, 5번은 통지해야 될 사항. 그래서 우리 법에서 이제 통지사항이 규정되어 있는데 여기에 1번이 해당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12번은 좀 까다로웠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실제 시험에서 여기까지 우리 지적법을 봤는데 실제 시험에서 12번이 좀 까다로웠고요. 11번 복구는 우리가 좀 알 수 있죠. 좀 까다롭긴 했지만 충분히 맞출 수 있었던 내용이고요. 12번, 그 다음에 우리가 앞에 있는 6번 정도가 좀 까다롭다고 볼 수도 있었겠죠. 그래서 지적재조사 특별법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잘 하지 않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많이 틀리신 분들은, 그리고 세 문제를 제외하고는 충분히 다 맞힐 수 있었던 문제라고 보고요. 한 11번 정도도 맞출 수 있었다고 볼 수가 있으니까 한 두 문제 정도는 좀 어려웠다. 그런데 나머지 내용들은 한 두세 문제를 제외하고는 기본기에 충실하였으면 모두 맞히실 수 있었으리라고 봅니다. 다만 이제 등기법이 좀 까다로웠습니다. 등기법은 항상 까다롭죠. 그래서 등기법이 까다롭다고 하더라도요, 어느 정도 공부가 돼 있으면은 그래도 우리가 한 6개, 8개 정도는 충분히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등기법이 어렵지만요, 6개, 8개 이상은 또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자, 13번 보시면은 부기등기에 관한 사항이 아닌 것은, 자, 부기등기할 사항이 아닌 것 하면요. 자, 3번에 표제부 등기는 언제나 주등기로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동산 표시 변경 등기는 주등기로 하는 것이죠. 자, 14번에 당사자 능력에 관해서 옳은 것도, 이것도 뭐 어렵진 않죠. 1번에 태아, 2번에 민법상 조합은 등기할 수 없고요. 3번에 공법인은 등기할 수 있고, 또 4번에 학교 명의는 등기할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3번은 비법인 사단은 등기 능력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5번만 등기 능력이 있는 것이고, 5번이 맞는 것이고요. 다 틀린 내용이죠. 그 다음 15번에 저당권의 등기 절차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4번 보시면은 공동담보 목록은 5개 이상의 경우에 등기관이 작성하는 거죠. 5개죠. 여기까지는 그래도 등기법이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자, 16번은 말소등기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여기까지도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자, 1번 보시면은 말소등기는 허용되지 않는다는 거죠. 말소등기가 부적법하게 됐을 때는 말소회복등기라는 거죠. 여기까지도 그러니까 기본적인 내용만 아시면요. 등기법도 12, 13, 14, 13, 14, 15, 16번은 쉽게 맞출 수 있었겠죠. 자, 17번은 이렇게 박스형으로 나오면 우리가 좀 까다롭긴 합니다. 그래서 단독으로 신청하는 것으로 틀린 것은요. 자, 단독 신청 중에서 우리가 기역은 어떻습니까? 소지불명이면 채권 판결 받아서 단독으로 할 수 있다. 이건 뭐 우리가 익숙한 내용이죠. 자, 니은은 어떻습니까? 수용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입니다. 수용으로 인해서 수용이 되면 어떻습니까? 직권으로 말소하죠. 그 토지를 제한하는 등기들은 전부 다 직권 말소죠. 그래서 기역은 해당되고 니은은 해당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니은이 있는 걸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니은이 있는 걸 찾으면은 3번하고 4번 중에 이제 하나가 되겠죠. 그러면 리을이냐 미음이냐 되겠죠. 자, 디귿은 우리 잘 아는 거죠. 승소 판결 받아서 단독으로 할 수 있고요. 자, 그러면은 리을이냐 미음이냐 이건 어떻습니까? 3번 아니면 4번인데요. 우리가 미음을 보죠. 미음은 아주 익숙한 거잖아요. 등기 명의의 표시 변경 등기는 어떻습니까? 이건 권리에 관한 등기가 아니니까 단독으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단독으로 할 수 있으니까 미음은 해당이 안 되겠네요. 리을은 말소 등기죠. 이제 말소 등기는 원칙적으로 공동신청이죠. 이해관계 있는 제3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3자의 승낙을 받으면 이제 할 수 있는데 이때도 공동신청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단독으로 할 수 있는 것은 기역, 디귿, 미음은 단독으로 할 수가 있으니까 니은하고 리을만 단독으로 할 수가 없는 것이네요. 자, 그리고 18번은요, 내용이 굉장히 까다롭게 나와 있습니다. 까다롭게 나와 있는데, 결국 마지막 문제는요, 등기 기록상이 아닌 것 그랬는데, 문제는 간단합니다. 등기 기록상이 아닌 것. 자, 등기 기록상이 아닌 거죠. 수업 시간에 강조했죠. 이 존속기간, 어떤 기간이죠. 뭐 환매기간, 임차권 기간, 지상권 기간, 지역권 기간, 이 모든 기간, 또 뭐 변제기 이런 것들은 다 임의적 사항이라는 거죠. 임의적 사항이기 때문에 필요적 사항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18번에 그 문제를 읽어가는 것이 이제 민법적인 내용이었기 때문에 좀 복잡해서 좀 이해하기 힘들 수도 있었을 텐데 답은 어떻습니까? 존속기간은요, 등록사항에 해당되는 경우는 반드시 등록해야 되는 필요적 사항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18번은 그냥 문제만 보고 찍으셨으면 또 맞출 수가 있었겠죠. 18번은 좀 까다로운 내용이었어요. 그러나 밑에 문제만 보고 그냥 1, 2, 3, 4, 5만 보고 맞추셨으면 좀 쉽게 맞추셨을 텐데 문제를 다 읽다 보면 좀 힘들었을 수가 있겠죠. 18번이 좀 까다로웠네요. 자, 17번까지 5개까지는 어떻습니까? 굉장히 등기법이지만 좀 쉬웠죠. 그러니까 5개 맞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18번 좀 까다롭고요. 그 다음에 19번에 이제 공유관계 틀린 것인데요. 자, 공유관계 관련돼서 4번 보시면은요, 나머지는 이제 뭐 우리가 많이 했던 것이고요. 자, 4번 보시면은 자, 공유자 중 1인이 지분 포기를 하게 되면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합니다. 자, 소유권 이전 등기는요, 공동신청에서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일부, 어떤 1인이 지분을 포기하면 어떻습니까? 공유에 있어서는 지분의 탄력성에 따라서 다른 사람 지분이 상승을 하게 됩니다. 증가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분에 대한 이전 형식의 지분 이전 등기를 합니다. 단순한 권리 포기는 어떻습니까? 단독으로 할 수 있지만은 소유권 이전 등기 형식을 취하기 때문에 공동신청이라는 것이죠. 자, 19번도 이렇게 아주 쉬운 건 아니었죠. 쉬운 건 아니었습니다. 자, 20번은요. 지체 없이 신청해야 될 등기를 모두 고른 것은, 이런 게 좀 어려운 거죠. 지체 없이. 자, 이런 건 좀 까다로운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지체 없이 신청해야 되는 걸 했는데요. 자, 우리가 표시에 관한 등기, 이렇습니까? 표제부에 관한 등기들은요, 등기 신청 의무가 있고요. 그 신청 의무는 1개월 이내에 신청해야 되는 등기 의무가 규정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기역, 디귿, 미음 이런 것들은요, 표제부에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요. 이런 것들은 1개월의 그 기간, 지체 없이가 아니라 1개월의 신청 의무, 이렇게 1개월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니은번에 있는 건 어떻습니까? 지체 없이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해야 되죠. 규약성 공용부를 폐지, 규약성 공용부분이란 규약을 폐지하게 되면은, 자, 승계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다시 갑구를 만들기 때문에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하게 되고, 이건 지체 없이 신청을 해야 되는 거죠. 자, 리을도 어떻습니까? 리을도요. 이런 것들은 신탁 등기와 관련해서 굉장히 어려운 내용인데 이것도 이제 지체 없이 신청해야 되는데, 20번은 사실 굉장히 기역하고 어떻습니까? 기역하고 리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내용이죠. 자, 그럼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있는 내용을 기억하면서요. 자, 기역은 잘 건축법 내용이기 때문에 잘 안 보는 내용이죠. 그러나 적어도 디귿하고 어떻습니까? 디귿하고 미음, 디귿하고 미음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배우죠. 1개월 이내에, 그러니까 디귿은 멸실 등기, 미음은 부동산 표시 변경 등기니까 디귿하고 미음은 절대 들어가서는 안 되는 거죠. 기역은 좀 우리가 생소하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디귿, 미음이 있는 걸 딱 빼버리면 어떻습니까? 기역하고 니은만 남죠. 그러면 기역이냐 니은이냐 이것만 찾으면 되잖아요. 기역이냐 니은이냐 찾게 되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기역은 생소하지만은 니은은 어떻습니까? 지체 없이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해야 된다. 이건 좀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3번을 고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박스형 문제는요, 우리가 다 알 필요가 없습니다. 다 알 필요가 없고요. 그 중에서 일부를 알고 있으면 그 일부를 응용해 가지고 문제를 풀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박스형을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오지선다보다 더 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었으면요, 20번도 맞출 수는 있었겠지만 사실 좀 까다로운 내용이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인 내용 몇 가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어떻습니까? 나머지 내용들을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해서 응용을 통해서 우리가 맞출 수 있으니까요. 이런 것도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스킬을 쌓아가면 되는 거죠. 기술적인 내용을. 자, 21번은 용익권에 관한 등기 틀린 것을 했는데 이건 뭐 간단하죠. 4번 같은 경우 일부에 대한 용익권 설정 등기를 할 때는 어떻습니까? 도면을 가져가는 거죠. 도면. 일부인 경우 도면. 토지대장이 아니라 도면을 첨부정보로 제공한다.
자, 22번은 가등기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했는데요. 자, 가등기와 본등기 사이에 이루어진 등기 중에서 그 본등기와 양립할 수 없는 등기들은 직권말소가 됩니다. 수업 시간에 많이 강조를 했죠. 5번에요. 지상권과 저당권은 어떻습니까? 지상권의 가등기, 본등기 사이 저당권. 자, 지상권과 저당권은 양립 가능하기 때문에 직권말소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양립 불가능한 등기는 용익권과 용익권, 소유권과 소유권 이런 것들 관계에서만 직권말소하는 것이죠. 자, 23번, 4번도 좀 까다로운 내용인데요. 자, 23번은요, 관공서가 촉탁에 의한 등기 옳은 것 그랬습니다. 촉탁에 의한 등기. 자, 1번은 좀 생소한 내용이었어요. 자, 23번도 굉장히 좀 어려운 내용이었죠. 자, 이것은 촉탁 등기는 잘 다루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1번이 맞는 내용인데요. 자, 보죠. 5번부터 보죠. 자, 수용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하는 경우에는 보상, 수용할 때 보상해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서류를 이제 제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4번 관공서가 체납 처분으로 인한 압류 등기를 촉탁하는 경우에는요. 등기 명의인을 가려받는 등기 명의인의 표시 변경 등기. 자, 등기 명의인의 주소가 좀 바뀌었다고 했을 때는요. 촉탁할 때 함께 촉탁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3번은요. 관공서가 공매 처분을 한 경우, 자, 공매, 매각이 이루어졌죠. 그럼 매각하기 전에 먼저 압류가 됐겠죠. 압류가 되면 어떻습니까? 압류가 되고 나중에 공매, 매각이 이루어지면요. 압류 등기는 어떻습니까? 이제 말소를 하겠죠. 그래서 이때는 압류 등기를 등기소에 촉탁하는 것이 아니라 압류 등기를 이제 말소를 촉탁해야 되겠죠. 그래서 말소를 촉탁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2번 보시면은 공동신청을 해야 될 경우에 이제 관공서가 촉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등기 권리자가 등기 의무자의 승낙을 얻어서 촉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2, 3, 4, 5번은 모두 틀린 내용이고 1번만 맞는 내용이 됩니다. 자, 23번은 좀 어려운 내용이었던 거죠. 자, 24번은요. 이의신청 절차인데 이게 시험에 그렇게 자주 나오는 내용은 아닙니다만 최근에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2번 보시면 이의신청은요. 처분에 대한 이의신청을 할 때는 처분 당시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처분 이후에 생긴 사유는요. 고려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이의신청을 할 수는 없다는 거죠. 처분 당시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 전에 기출문제로 됐던 거기 때문에 문제집에는 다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지 않았으면 시험에 자주 나오는 내용이 아니었기 때문에 자주 보지 않았으면 좀 생소한 내용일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수업 시간에 강조를 덜 한 내용으로는 뭐 23번은 좀 생소하고 정말로 23, 24 등기법에서도 씁니까? 23, 24. 그 다음에 뭐 17, 19, 20번 한 5개 정도가 좀 까다로운 문제였는데, 그러나 우리가 앞에서 보았다시피 17번, 19번, 19번, 17, 17번, 뭐 17번, 19번, 20번, 특히 17번과 20번 어떻습니까? 이 5개 중에서 두세 개만 알고 있었어도 어떻습니까? 답을 맞출 수 있었기 때문에 좀 어렵긴 했지만은 좀 뭐 맞추실 수 있는 분들은 좀 기본기가 확실하게 있었던 분들은 맞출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문제가 좀 어렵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기본기만 확실하면요. 자, 우리가 지금 보면서 맞출 수가 없었던 내용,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는 내용이 한 등기법에서 한 5개 정도, 지적법에서 좀 3개 정도, 한 8개 정도가 힘들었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 내용을 제외하고는 16개는 충분히, 충실히 기본기를 다져왔으면 충분히 맞출 수가 있었고, 또 그 8개도 어떻습니까? 기본기를 중심으로 해서 응용을 했다면 또 두세 문제를 또 맞출 수가 있었기 때문에 항상 문제가 좀 어렵게 출제됐다고 하더라도 항상 기본기만 충실하면 충분히 합격 조수가 나온다라는 걸 여러분이 유념하셔서, 자, 이 올해 시험에 합격하신 분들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만약에 아쉽게 좀 놓쳤다 이번 시험에 그러시는 분들은 내년을 준비할 때는요, 단순한 암기 형식으로 공부해서는 안 되고 이렇게 기본기에 충실하면서 이해하는 기본적인 내용을 잘 이해하는 방법으로 공부를 하셔야 된다라는 것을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죠. 자, 이렇게 해서요, 우리 올해 나온 시험 문제, 문제풀이 해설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합격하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아쉬운 분들은 내년에 공부하는 방법들, 기본기에 충실해라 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시험 해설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